지금 얘기하신 속도 정도 올라가는데 뭐 걸리는 느낌이나 그런 거 있어요?
아니요.
나가는 건 좀 어때요?
아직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
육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.
지금 운전하시는 거 보면은 거의 얌전하게 하시는데 택시같이 이렇게 계속 엑셀을 밟고 계시는 스타일이에요.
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.
예, 계속 밟는, 밟고 있어요.
예. 그러면 연비가 좀 지금처럼 좀 안 나오죠. 근데 그렇다고 뭐 운전을 바꾸실 필요는 없고 똑같이 사장님 운전 스타일대로 타보시고 좋아지면은 그게 좋아지는 거니까요.
예.
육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.
그리고 이 큐엠식스가 힘 없기로 좀 이름이 있는데,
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주행하십시오.
근데 그런 건 모르겠어요.
근데 사장님은 그 속도까지 안 가잖아요.
예.
백오십 이상 됐을 때.
예. 그 정도까지는 안 밟아요.
그걸로 좀 유명해. 그 백오십 올라가는데 중간에 이렇게 올라가다 딱 멈칫대는 구간이 있거든요.
예. 예.
근데 지금 방금 아까 전에 그렇게 밟아 보셨어도 중간에 그런 증상도 없고, <clears throat> 뒤에 차도 없으니까 여기서 발도 한번 띄워보세요. 뛰신 거죠?
예.
근데 땡기는 느낌이나 그런 거 없는데? 아까 그런 증상이 있다고 얘기하셨는데 지금 전혀 없는데요?
예.
느껴지세요? 지금은 밟으신 거고.
아, 그런 건 못 느끼겠어요.
그죠? 없어졌죠?
예.
그런 것도 비교해 보시고, 원래 말했던 증상을 다 체크를 해보세요.
음, 일정 속도 이상에서는 사장님이 좀 밟는 스타일이시네.
그래서 차 없을 때는 달리는 편이에요.
음, 그렇게 사장님 스타일대로 편하게 운전하세요. 원래 그리고 이렇게 알피엠을 급격하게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하면은
네.
저 연비가 뚝뚝 떨어지거든요.
밟을 때 살살 밟고 올라가야 돼요?
아, 그거보다도 급하, 급격하게 알피엠을 높이면 기름 분사량이 늘어나니까 연비가 떨어지는데, 지금
홈을 두드리는 도시 동두천시.
타고 오셔갖고 고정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연비 변화도 없고 확실히 셋이 타고 있으니까 이 성게가 끼네요. 그거 안 끼셔도 돼요. 끄시는 게 낫겠는데 더운데? <laughs> 요, 여길로 빠져보세요. 어, 카메라 없어요. 없어요, 없어요. 일단은 자르고.